내가 학생들에게 가천대 지원을 추천하지 않은이유. 일단 가천대에 대한 인식은 인가경이라는 인식이 사람들의 보편적인 인식입니다. 이는 인천대, 가천대, 경기대를 줄임말로 한성대, 서경대, 삼육대보다는 높고 광운대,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대보다는 낮은 라인을 의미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가천대가 인가경이라는 네임드에 비해서 들어가기 훨씬 힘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비교해보자면 아반떼 N 아시죠? 아반떼 N은 막 아반떼가 3천 얼마 하잖아. 아반떼 N은 사람들 인식에서는 아반떼인데 가격이 막 3,500만원 해. 근데 우리가 3,500 주고 아반떼를 사면 사람들이 무슨 소리를 해요? 차라리 그랜저를 사지 라는 말을 하잖아. 왜냐면 아반떼라는 네임밸류에 비해 너무 가격이 센 거야. 이 가천대도 비슷해요. 이 가천대라는 네임밸류에 비해 너무 들어가는데 소요되는 성적, 생기부, 수능 최저, 동급 네임드 학교에 비해 너무 셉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가경이라는 수준의 학교를 하향으로 잡고 싶은 거라면 이 차라리 경기대나 인천대를 쓰는 게 경쟁률도 훨씬 적고 좀 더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어요. 아니면 나는 죽어도 상향을 써야 돼서 불합격 가능성이 높은 가천대를 써야겠다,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바에는 조금 더 보태서 광명상가를 쓰는 게 나아요. 물론 광운대는 가천대보다 들어가기 훨씬 힘듭니다. 근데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대는요, 이 가천대랑 들어가는데 필요한 이 성적 생기부 수준이 크게 차이가 안 나. 오히려 인서울 대학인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대가 가천대보다 들어가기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명지대, 상명대, 가톨릭대는 가천대보다 사회적 인식은 더 높은데 가천대랑 가격은 똑같네? 그럼 너는 3천만원짜리 아반떼랑 3천만원짜리 그랜저가 있어. 아, 뭐 살 거냐고. 그랜저 살 거잖아. 아니 근데 나는 가천대도 안정권이 나와가지고 가천대 써도 상관없는데요? 근데 그러면 이게 사바사가 있지만 높은 확률로 상명대, 가톨릭대, 명지대 이것도 안정권일 거야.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어차피 가천대가 안정권이 나오면 상명대, 가톨릭대, 명지대도 안정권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그때도 광명상가 라인의 대학을 쓰는 게 낫겠지. 또 이제 가천대 교과 전형의 문제도 있는데요. 이 가천대 교과 전형은 상위 학기, 내가 잘 본 학기만 골라봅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가천대식으로는 내가 원래 갖고 있는 내신보다 더 높게 나와요. 이게 내 내신이 평균이 3.5인데 이게 뭐 한두 학기 정도만 극단적으로 망하고 나머지는 다 엄청 잘 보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은 가천대식으로 하면 전체 학기 평균은 3.5인데 이 가천대식으로는 2.5가 나오는 1.0이 점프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메이징하게 유리하게 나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무조건 가천대 쓰는 게 이득이야. 그런데 뭐 모든 학기를 성적 편차 없이 그냥 고만고만하게 받았다. 이런 애들은 전과목 평균 하면은 2.8인데 가천대식으로 하면은 2.5? 한 0.3? 0.2? 이 정도밖에 안 오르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럼 내 내신이 2.8이야. 가천대식으로 2.5 나왔어. 그럼 과연 가천대를 쓰는 것이 이득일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가천대식으로 2.5 정도면 가천대를 안전하게 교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천대보다 더 높은 수준 학교인 상명대가 전과목으로 한 2.6에서 2.7 정도 되면 교과 안정권이에요. 그럼 상명대에는 2.6, 2.7 학생들만 몰리게 되겠죠, 당연히. 뜬금없이 갑자기 전과목 내신 3.5, 3.8 나오는 친구들이 상명대 교과를 쓸 리는 없어. 근데 가천대식 내신 2.5는 좀 이야기가 달라요. 물론 전과목 내신 2.8 친구가 가천대식으로 내신 2.5가 나와서 가천대를 충분히 할 수 있겠지. 근데 중요한 게 내신 2.8보다 낮은 애들도 2.9, 3.0, 3.1, 3.2, 3.3, 3.4, 뭐 3.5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도 가천대식으로는 2.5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상명대를 넣었을 때는 내신 2.6에서 2.8 친구들만 견제를 하면 됐어. 그런데 가천대를 넣었을 때는 전체 내신 2.6에서 2.8 사이의 친구들뿐만 아니라 가천대식으로 내신이 유리하게 나오는 2.8 이하에 있는 친구들까지도 내가 경쟁해야 돼. 심지어 2.8 이하 애가 가천대식으로 나보다 내신이 유리하게 나올 수도 있지. 쉽게 말해 상위 학기를 골라보는 학교, 이 잘 본 것만 골라보는 학교는 내가 내신이 유리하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쓰면 유리할 것 같지만, 현실은 나보다 훨씬 유리한 애들이 훨씬 많이 지원하기 때문에 나는 0.2등급, 한 0.3등급 정도 이득 보면서 지원하는 거, 다른 애들은 1.0 이득 보고 지원한단 말이야. 또 가천대는 홍보를 진짜 열심히 하기 때문에 진짜 이건 전국의 모든 고등학교에서 2등급 이하의 학생들은 그냥 고3이 되면 전부 다 가천대 가천대 노래를 불러요. 많이 몰리지. 하지만 뭐 진짜 내가 가천대 옆에 산다, 아니면 가천대식으로 내신이 진짜 유리하게 나온다, 또 가천대가 생기부를 진짜 많이 보는 편인데 내 생기부가 엄청 좋은데 성적이 낮아가지고 좀 생기부로 역전을 하고 싶다, 이런 애들이면 가천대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천대 쓰셨나요?